소셜 커머스 강사 남영균입니다. 배달 많이 해 드십니까? 예, 지금은 완전 배달 천국이죠. 워낙 배달이 많이 들어오고 주변에서도 보면 배달 많이 하죠. 예, 앞으로는 배달이 점점 늘어갈 거로 보입니다. 그래서 배달해 먹지 않으면은 진짜 이게 힘든 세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세상입니다. 자, 배달의 앱이라 그럴까요? 이걸 이제 크게 보면은 이 배민, 배달의 민족이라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제일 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기요, 요기요라고 있습니다. 요기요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쿠팡이츠 이외에도 많이 작은 앱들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세 개죠. 배민, 요기요, 그 다음에 쿠팡이츠, 이 세 개가 대표적입니다. 자, 그러면 국내 배달앱 시장을 한번 볼까요? 국내 배달앱 시장을 보면은 배달의 민족이 한 작년에는 한 59% 했는데 금년에는 2021년에는 53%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요기요가 한 27%, 2021년에 27%네요. 그 다음에 쿠팡이츠가 2020년에는 2%였다가 2021년에는 20%로 급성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쿠팡이츠가 급성장을 했는데 쿠팡이츠는 쿠팡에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쿠팡이츠가 급성장한 이유는 쿠팡에서 미국에서 하는 단건 배달이라는 제도가 있어서 급성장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거를 그대로 본따서 도입해서 한국, 특히 이제 서울 지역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단건 배달, 이것은 뭐냐면 음식 하나만 가지고 배달하겠다 이런 겁니다. 원래는 음식 배달할 때 한 건만 배달을 안 했습니다. 한 대여섯 개를 이 라이더라 그러죠. 배달하는 사람이 가져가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배달 수수료 가지고 전체 수입을 맞추려면은 한 건만 들고 가가지고는 배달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까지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50분에서 1시간이 걸리죠. 보통 배달 오는 게. 그렇게 되면 음식이 식어서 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한 건만 배달했다. 그러면 거의 한 30분 이내로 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 라이더가 한 건만 가져가려면 배달료를 많이 줘야 되잖아요. 그거를 쿠팡이츠에서 시작하면서 쿠팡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지원하면서 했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이거를 뭐 음식점이나 아니면 배달받는 사람들한테 이제 부과를 시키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제도를 했어요. 이러는 바람에 이게 20%로 급격히 늘었습니다. 그러면 배달의 민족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배달의 민족도 최근에 배민일이라 그래가지고 한 건만 배달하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대표적으로 우리가 배달의 민족을 플레이스토어에서 한번 설치를 해보죠. 플레이스토어에서 배달의 민족이라고 치십시오. 배달의 민족이라고, 여기 배달의 민족이라고 여기 있죠. 배달의 민족. 이렇게 요런 오토바이 같은 거 타는 거, 스쿠터 타는 거, 요런 그림이 있는 거, 요거를 이렇게 설치를 하십시오. 요거 설치를 하십시오. 예, 그리고 이제 설치를 하시면은 이와 같이 이제 환영합니다. 뭐 약관에 동의하십시오 하는데 이 전체 동의를 누르지 마시고 여기 선택은 빼고 요 필수만 누르세요. 필수만. 왜냐하면 선택은 이 마케팅 정보라는 게 광고 같은 게 자꾸 날라옵니다. 이거 동의해 놓으면. 그래서 이 선택만 여기만 빼고 필수만 누르시고 요 시작하기, 요 밑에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달의 민족이 다 깔렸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배달의 민족은 크게 화면을 첫 화면을 켜시면은 이렇게 배달, 배민, 포장, 비마트, 그 다음에 뭐 쇼핑 라이브는 요거 뭐 생방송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선물하기 뭐 이런 거 있는데, 그 다음에 전국 별미, 요렇게 가장 특징적인 게 가장 많이 쓰는 게 요 배달, 그 다음에가 이제 배민, 뭐 포장도 간혹가다 써요. 그 다음 최근에 이제 젊은 층에서 많이 쓰는 게 요 비마트, 그 다음에 전국 별미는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쓰죠. 자, 요 배달을 누르고 들어갑니다. 배달을 누르고 들어가면은 요 위에 보시면은 요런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나오죠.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배민, 포장, 비마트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네, 나오는데 우선 여기서 배달을 누르면 이렇게 녹색으로, 청색으로 이렇게 자기가 누른 게 표시가 돼요. 요렇게 내가 뭘 누른지 하려면 요 표시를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1인분, 한식, 분식, 카페, 디저트, 돈가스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요걸 자세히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한식, 1인분, 한식, 분식, 카페, 돈가스, 일식, 치킨, 피자, 아시안 양식 이렇게 쭉 나오죠. 예, 맛집 랭킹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내가 필요한 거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그림을. 그러면 요 치킨을 누르고 들어간다 그러면 요 치킨을 누르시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배민일을 한번 볼게요. 배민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건, 단건만 배달하는 겁니다. 요거 배민일은 요거 단건만 배달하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단건만 배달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예, 배달비가 조금 비싸겠죠. 대신에 30분 이내에 옵니다. 예, 30분 이내에 옵니다. 자, 그래서 요 배민일을 누르면 아까처럼 똑같이 그렇게 나와요. 뭐 치킨 뭐 뭐 뭐 등등 나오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이제 볼게요. 요렇게 여기 보면 중식 배민일입니다. 요게 배민일을 시켰을 때 보면 중식, 치킨, 백반, 죽국수, 카페, 디저트 뭐 요렇게 쭉 나와요. 예, 이게 나오는데 제가 만약 치킨을 누르면 여기 밑에 요렇게 까맣게 되면서 치킨이 이렇게 눌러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눌러졌는데 보시면은 요 배달팁 1,500원이라고 있죠, 요거. 예, 배달팁 1,500원이라는 것은 배달비입니다, 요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조금 보이시나요? 요거 배민 27분에서 37분, 한 30분 내외 요렇게 배달이 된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다음에 요 BH 공덕점을 보시면은 요 공덕점을 한번 볼게요. 요 공덕점을 한번 보시면은, 예, 여기 보면은 최소 주문이 15,000원이고 배달팁은 4,000원. 요거는 배달팁이 좀 높죠. 예, 요건 배달팁이 높고 대신에 요건 25분에 35분, 하여튼 30분 내외입니다. 배민은. 그래서 원래는 이 배민일을 시키면 배달팁이 한 1,000원이나 2,000원 정도 높아요. 어떤 집은 요 집처럼 배달팁이 동일한 집도 있어요. 배민 1로 하나, 뭐 그냥 배민으로 하나 동일한 집도 있는데, 이와 같이 이제 보통은 차이가 납니다. 한 1,000원이나 2,000원. 그래서 배민일은 30분 이내 오는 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배달의 민족 회사에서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포장을 한번 볼게요. 포장. 요 포장은 직접 자기가 가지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문은 해놓고 가지러 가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배달비가 안 들어가는 거죠. 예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전화로 주문해 놓고 가게에 뭐 한 20분 있다 오세요. 그러면 우리가 20분 후에 찾으러 갔잖아요. 예, 그거와 동일한 내용입니다. 대신에 요새는 포장은 내가 가지고 가는데 할인이 있어요. 할인이. 요렇게 할인을 줍니다. 포장을 할 때. 왜 할인을 주냐면은 이 배달비가 있으면은 배달비는 누가 내느냐? 사는 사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직접 뭐 주문을 한다는 게 우리가 주문하잖아요. 주문할 때 뭐 1,000원, 2,000원, 3,000원 이렇게 내잖아요. 그것만 내는 게 아니라 그 가게 주인도 배달비를 냅니다. 근데 가게 주인이 내는 배달비가 더 높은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비 오는 날이라든가 이 라이더, 그러니까 배달해 주는 사람이 적을 때는 이 배달비를 막 올려야 돼요. 안 올리면은 오질 않아요. 그럼 음식을 해놓고 배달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음식이 식고 또 늦게 배달해 또 욕먹고 아니면 취소당하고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손해가 많잖아요. 그래서 배달비를 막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실제 음식 했을 때 음식값에 그만큼 자기가 손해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 포장할 경우에는 할인을 해줘요. 예, 그래서 오면은 할인인데 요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가령 예를 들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이고 넘어갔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 금방 BHC 이제 한 건데 여기 보면은 만약에 가서 내가 가져오겠다 하면 할인, 그리고 1,000원 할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달비도 안 들고 실제로는 1,000원을 할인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조리 시간은 여기 얼마 정도 걸리는 게 있죠? 한 20분 걸린다. 요렇게. 예. 그리고 위치는 어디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까운 데 있는 거는 굳이 배달을 안 하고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할인도 받고 덕이 됩니다. 물론 이제 추운 겨울날 같은 데는 다 배달해서 먹죠. 그리고 또 이 가까운 데보다는 먼 데 것을 많이 주문하기 때문에 예, 배달료를 주더라도 진짜 맛있는 데서 시켜 먹으려고 많이 그러죠. 이 포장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